먹기 살기 군대다. 먹고 살기 위해서 별수 없이 끌려온 군대다. 저 군대는, 저거는 우리 밥이다. 우리는 죽기 살기로 싸워야 되는 군대. 여기서 지면 우리는 죽는 것이고 우리는 죽기 살기로 쳐들어가야 되는데 어디를 쳐들어가야 되느냐? 저 왕이 있는 왕의 군대를 쳐들어가면 우리가 승산이 없다. 저것을 쳐라. 삼천 명이 그쪽을 쳐들어가는 거예요. 급습을 하면 저기 있는 그 정의 군대가 그쪽으로, 거기가 막 무너질 테니까 분명히 그 군대가 그쪽으로 이동을 할 것이다. 그때 칠천 명이 쳐들어가서 왕을 사로잡는다. 이래놓고서는 돌격 명령을, 나팔을 불면서 저걸 하는데 정면으로 이렇게 쳐들어올 줄 알고 거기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오른쪽 옆구리를 치니까 옆구리가 무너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십만 병사지만 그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나와 있는 끌려온 군대들입니다. 누가 거기서 목숨 걸고 싸우려고 그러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다 도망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여기서는 죽기 살기로 지금 쳐들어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뚫리기 시작합니다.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왁 소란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왕의 군대가 그쪽을 이렇게 뭐 저기 무너지니까 그쪽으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가서 이제 도와줘야 되니까 그쪽으로 이제 움직이기 시작. 거기서 그쪽으로 어느 정도 절반쯤 갔을 때 칠천 명이 그대로 그 왕을 향해서 돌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향해서 그냥 죽기 살기 그 칠천 명이 달려드니까 이 왕이 겁을 먹고 퇴각 명령을 내렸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승리했습니다. 십만 명 가지고 십만 명을 이긴 겁니다. 여러분, 복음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아멘.
죽기 살기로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자는 우리 정말 복음의 역사를 한번 보세요. 복음의 역사를. 순교를 각오하고 죽어도 이 복음, 죽어도 천국, 이걸 확실하게 아는 사람은, 부활의 소망이 있는 사람은 죽을 수 있습니다.
아멘.
바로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달려가는 거예요. 복음은 이렇게 전하지 않으면 돌파할 수가 없는 겁니다. 돌파를 해야 되거든요. 이 사탄 마귀를 물리쳐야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 사람 안에 들어가 있는 어둠의 영을 찔러 돌파를 해버려야 돼. 쫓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은 많은 기도와 우리 박 목사님 같은 그 영성으로, 그 기도로, 예? 완전히 방은 기도로 무장을 하고, 그래서 돌파를 할 때 비로소 쫓겨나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 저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승리를 하고 나서 얼마나 기쁜지 이것을 빨리 이제 예, 그리스의 자기 마을에 그 성에다가 소식을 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멘.
그래서 한 사람을 택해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가서 빨리 이거를 전해라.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승리했다. 우리가 이제 포로가 아니다. 우리는 이제 자유다. 승리했다. 이거를 이제 보냅니다. 제일 뜀박질 잘하는 사람을 보냅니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뜀박질 절하는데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나중에 이제 재보니까 사십 점 일구오 킬로미터. 여기가 어딘 줄 여러분들 알죠? 마라톤 평야입니다. 마라톤 평야. 여기서도 마라톤이 이제 시작된 거예요. 예, 달려가는 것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 그 일가 친척 가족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우리는 이제 포로가 아니야. 이제는 해방돼서 우리는 승리했어. 이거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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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지 않고 달리고 달리고 달려가지고 자, 그 성에 도착해가지고 거기서 많은 사람들 앞에 유앙겔리온, 기쁜 소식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유앙겔리온, 우리가 이겼다. 우린 이제 해방이다. 우린 포로가 아니다. 이제 승리자다. 유앙겔리온, 유앙겔리온 외치다가 심장이 터져 죽었다는 거 아닙니까? 너무 그 벅차고 그 다음에 지쳐가지고 너무나 먼 길을 와가지고 쓰러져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기념하기 위하여, 이 소식을 전한 그를 기념하기 위하여 마라톤이라는 경주가 시작된 것이고, 그 기쁨 소식, 우리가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을 들은 헬라인들이 그걸 듣고서는 이건 유앙겔리온이다.
아멘.
이건 이 복음 말씀은 이것이 바로 유앙겔리온이다. 살았다. 우리는 살아났다.
아멘, 아멘.
예.
아멘.
우리는 살리는 포로에서 해방되는 해방되는 이겼다, 승리했다.
아멘.
그래서 거기다가 유앙겔리온이라고 붙인 겁니다. 우리의 복음은 바로 이 유앙겔리온입니다. 승리의 소식이, 기쁜 소식이, 죽음을 각오하고 싸워서 죽기 살기로 싸워서 승리하고 죽기 살기로 달려가서 전하는 거예요. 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살았다. 유앙겔리온이다. 우리가 이겼다.
아멘.
유앙겔리온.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로 이 유앙겔리온, 포로된 자에게 자유로, 내가 그 일을 위하여 왔다
아멘.
아멘.
라고 지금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글이, 이사야에 선포된 글이 육신을 입고 내가 와서 이것을 실제 이루기 위하여 내가 왔노라. 이 글이 오늘 너에게 응했느니라.
아멘.
너에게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승리. 그리고 이 보배로운 말씀이 이 축복교회에 오신 여러분들에게 축복으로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복 받기를 원합니다.